플라이트 시뮬레이터 2020을 어떻게 하시는지를 가르쳐 드리는 튜토리얼 영상입니다. 뭔가 이렇게 매뉴얼이나 튜토리얼 같은 게 아직 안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Welcome to flight training. This session, we'll get started with some basic controls. Sound good?
자, 먼저 처음에 이제 시작하시면 오프닝 화면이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첫 번째 world map은 원하시는 비행기를 골라서 원하시는 목적지로 가서 그냥 비행을 자유롭게 하시는 거고, 여기 current live event라고 그래가지고 중턱에 있는 공항에, 되게 짧은 공항에 누가 누가 더 짧은 활주거리에 부드럽게 내리나 뭐 그런 거를 점수를 매겨가지고 challenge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거는 아마 한 2주 단위로 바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관심이 많은 flight 트레이닝 모드입니다. Learn to Fly in Cessna 152. 2인승 세스나 프로펠러 비행기 가지고 비행을 어떻게 하는지를 이제 비행학교 초반에 가신 것처럼 가상 체험을 하는 코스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flight training을 제가 하면서 이것저것 알려드릴게요. 이거 트레이닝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다음 단계로 가는지. 그럼 flight training 클릭하고요. 자, 제일 먼저 basic control camera라고 이제 제일 먼저 좌측 상단에 있는 게 제일 기본, 제일 첫 미션이에요. 1번이라고 번호가 매겨져 있는데 이걸 클릭하겠습니다. 공항은 애리조나 세도나라는 곳에 있는 공항이 되겠고요. 6400피트 상공에서 시작을 하네요. 공항의 높이는 4830피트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서 비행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공항이 4830피트니까 6400피트면은 공항보다 1500피트 높은 고도로 나는 거겠죠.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Fly. 그래서 우측 하단에 요 하얀색으로 fly라고, 처음에 노란색인데 커서를 갖다 대면 하얀색으로 바뀝니다. 요걸 누르면 시작이 됩니다. Fly 눌러볼게요. 클릭. In this training you will learn about the following: aileron, flap, rudder, elevator에 대해서 배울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1번이 aileron, 2번이 flap, 3번이 rudder, 4번이 엘리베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번호 순으로 1 aileron, 2 flap, 3 rudder, 4 엘리베이터. 요거에 대해서 알려준다고 하네요. Ready to fly.
Welcome to flight training. I'm your instructor, Captain Molina, but you can just call me Jess. This session, we'll get started with some basic controls.
제스라는 비행 교관인데요.
Sound good?
지금 이제 비행 교관이 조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잘 듣고 있으면 됩니다.
First things first, let's get familiar with your surroundings.
Don't worry, I got the stick while you get your bearings.
그래서 하시면 우측 상단에 objective라고 나와 있어요.
Out your side windows, you can see we have great visibility over Sedona today.
Objective 라고 나와 있는 여기에 나와 있는 거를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미션이랄까 우리의 과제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떴죠. 지금 objective에 뭐라고 떴냐면 Control aircraft views로 해서 아마 화살표인 것 같아요.
Out your side windows, you can see we have great visibility over Sedona today.
이걸 해볼까요? 조이스틱으로 해볼게요. 좌측, 아, 이거네요.
This is Red Rock territory.
조이스틱. 우측.
Beautiful, isn't it?
자, 지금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우측 상단에 있는 요거 objective 제가 하니까 다음 단계로 넘어간 거죠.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use 좌측 창문, 우측 창문, 그리고 앞쪽, 뒤쪽을 보래요. 그래서 역시 요걸 누르고 좌측, 우측, 앞으로, 뒤로. 네. 제가 예전에 가르쳐 드렸던 건데 마우스 우측 클릭을 하고 드래그 해가지고 조종석 안을 좀 둘러보세요 라는 거예요. 자, 했죠. 자, Save a Custom Camera Press Control Alt plus 1, Control Alt plus 1을 눌렀고요. 네. Go back to.
See if you can spot the Sedona airport. The runway should be a pretty easy landmark to find.
네, 교관님. 활주로를 뭐 찾기 쉬울 거래요. 활주로 어디 있죠, 근데? <laughs> 전 찾기가 어려운데? 오른쪽에 있나? 아, 저기 있네요. 아, 약간 오른쪽에 우리보다 약간 앞쪽에 네, 활주로가 있네요. 보입니다. 아, 진짜 활주로가 보기 편하긴 하네요. 이렇게 언덕 위에 있어가지고 잘 보입니다. 자, 조이스틱 버튼 1번을 누르래요. 자, 여기입니다. 조이스틱 버튼 1번이 여기 제 조이스틱에 버튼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여기 1번 버튼이 뭘까요? 이걸 어떻게 찾냐면요. 자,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여기 화면 중앙 위쪽에 보시면 네, 하얀색으로 이제 네, 역삼각형이 있는데 요거를 커서를 갖다 대시면 이렇게 바뀌죠. 자, 맨 왼쪽에 있는 조종간 이 그려진 버튼을 클릭을 하면 basic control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클릭할게요. 클릭하면 처음에 이제 제가 출력 조절하는 출력 조절 장치가 나와요. 그럼 이렇게 우측 화살표를 한번 눌러주시면 자, 이 조종간이 나오죠. 그럼 여기 이제 번호가 매겨져 있습니다. 1번 버튼이 아, 요 앞에 트리거군요. 1번 버튼 이겁니다. 그래서 조이스틱 1번 버튼은 요거고요. Parking brake를 나타내는 8번은 요거고요. 뭐 이거 그냥 브레이크 잡는 3번은 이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ESC를 눌러서 escape에서 빠져나가서, 아, 죄송해요. 빠져나가고, 아, 이게 X를 눌러야 되네요. X를 누르면 이게 나가겠죠. 나가서 자, objective를 다시 보시면 조이스틱 버튼 1번을 누르라고 그러죠. 자, 한번 해볼게요.
There you go.
1번 눌렀습니다.
Visual confirmation on the airport.
네.
Now that we're oriented, it's your turn. Time to fly this bird.
그래서 1번 버튼을 누르면 활주로 쪽을 향하게 돼 있나 봐요.
The first control on our training list is the yoke. I still remember my first instructor saying the yoke is like a steering wheel. Almost. Sure, you can turn, but you can also pitch. For starters, it controls the ailerons. And the ailerons, they allow the plane to roll and bank into turns.
이제 지금은 그 각 조종면별로 어떨 때 사용하고 어떻게 비행기가 이걸 사용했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설명해주고 있고요.
Go ahead and try rolling to the right.
자, 그 다음 미션은 yoke를 gently right to roll your aircraft. 그래서 조이스틱을 잡고 왼쪽
Nice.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라죠. 오른쪽. 네, 잘했다네요.
Now let's see you level back out.
자, 다음은 뭘 하면 될까요?
Good.
자,
Of course, the yoke also controls the elevator. And the elevator affects the plane's pitch, right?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 비행기를 상승하게 하실 거예요.
Pull back on the stick, the plane starts to climb. Give it a shot.
자, 일단은 네, pull back on yoke니까 조종간을 자기 쪽으로 당기라는 겁니다.
The most valuable things in aviation are speed and altitude.
네,
But notice when you're pitching up, your speed is decreasing. You could add more power. Or for now, let's just pitch down.
pitch down 하래요.
Just like that, your speed's picking up again as the nose pitches down.
네.
As you level back out, let's talk about another control, the rudders at your feet. Rudder pedals control the aircraft's side-to-side movement, also known as yaw. On the ground, those pedals are going to steer the plane left or right. Up here, they properly align us during turns. Try them out and watch the plane's nose skew to either side.
자, rudder를 써보래요. 그러니까 rudder를 움직이는 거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조이스틱 비틀면 되기 때문에 비틀기.
Simple enough, right?
네.
Before we go on, let's bring the plane back to straight up flight. Okay, the last thing we're going to cover now is the throttle. If you have the need for speed, then the throttle's for you. Full control over the power output of the engine. Let's see what happens when you cut all the power.
Use throttle lever to cut engine power. Cut engine power니까 출력을 최소한으로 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 줄여볼게요. <gasps> 오, 엔진이 조용해졌네요, 갑자기.
Surprise, surprise, our altitude is decreasing. This might be a good time for a piloting PSA. Always keep an eye on your surroundings, because nobody likes a low-flying duck. All right, let's go ahead and throttle back up.
출력을 다시 증가하라고 하니까 출력 증가하겠습니다.
There you go. Speed is increasing, and as long as we maintain the same attitude, our altitude will keep climbing too. You're really getting the hang of your controls. Before long, you won't even need a co-pilot. Until then, if you want help with the radio or checklists or simply flying the plane, I'll be here. You can pass me the controls when you're ready to finish your session, or keep flying. It is a great day after all.
자, 그래서 조종간을 지금은 제가 조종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를 비행 교관한테 넘기는 조종권을 이양하는 방법이 컨트롤하고 Alt키를 동시에 누르면서 X키를 누르면 돼요. 컨트롤 Alt X.
All right, I have control. Good job.
그럼 교관님이 그 조종간을 가져가서 조종을 하시고 이것으로 첫 번째 트레이닝 코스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이게 checked라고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오늘 배운 게 뭐냐면 control aircraft view를 배웠어요. 네. 항공기 시선 이동 배우신 거고, 조종석 안쪽에서 이제 시선을 바꾸는 것도 배우셨고, custom 카메라를 저장하는 것도 배우셨고, 우리가 가장 관심이 많은 곳이 지금 현재는 활주로였으니까 활주로를 보게 돼 있고, control surface를 배웠는데 좌회전 우회전은 이렇게 조종간을 좌측 우측으로 하면 된다. 그리고 pitch, climb, descent는 앞으로 뒤로 밀면 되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첫 번째 비행 훈련 영상을 마무리 지었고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을 위해서 알아두시면 좋은 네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활주로의 높이, 이륙 방향, 속도계 마킹, 그리고 착륙하는 방법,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2020에서 트레이닝을 할 때 사용하고 있는 이 세도나 공항입니다. 이 공항의 높이가 4830피트거든요.
그 얘기는 비행기의 고도계에서 지시하는 고도가 4830피트가 되면 이 활주로에 비행기 바퀴가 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항에서 이륙을 해서 한 바퀴 돌아서 착륙을 한다는 거는, 그럼 우리가 이륙하고 착륙할 공항 활주로의 상대적인 내 높이가 얼마나 되는지 그거를 이제 우리가 정해놓고 그거에 맞춰서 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마 4830피트 높이의 활주로에서 이륙을 해서 아마 5700피트 정도 고도를 유지해서 직사각형 코스로 해서 돌아서 다시 착륙하는 그 과목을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럼 두 번째 아셔야 될 거는 이륙 방향입니다. 저희가 210도 나침반 방향으로 이륙을 하는데요. 이륙해서 좌회전을 해서 90도 방향으로 좌회전을 하게 되면 몇 도가 될까요? 120도 방향이 되겠죠? 그 다음에 120도에서 좌회전해서 90도 방향 선회를 하면 나침반 방향 030 방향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거기서 90도만큼 좌회전을 하면 300도 나침반 방향이 되고, 거기서 한 번 더 90도 좌회전을 하면 210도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렇게 해갖고 사각형을 그리게 되는데, 어쨌거나 우리가 90도 선회를 해서 우리가 딱 비행기가 유지를 해야 될 방향을 알고서 우리가 선회를 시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4개의 나침반 방향을 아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속도계를 아셔야 되는데, 속도계를 자세히 보시면 거기에 초록색으로 이렇게 마킹이 범위가 되어 있는 게 있고 하얀색으로 마킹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하얀색으로 마킹되어 있는 게 더 적은 속도에까지 칠해져 있어요. 그게 뭐냐면, 초록색은 우리가 플랩이라는 것을 내리지 않았을 때, 쓰지 않았을 때 정상 속도 범위를 나타내는 거고요. 하얀색 띠는 우리가 플랩을 사용했을 때 이 비행기가 운영할 수 있는 정상 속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날개 뒤쪽에 제가 테이핑을 해놓은 게 플랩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게 펴져 있을 때는 날개가 평평해 보이죠. 이게 내려가면 날개가 더 위로 위로 구부러진 듯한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공기 저항이 많아져서 속도도 줄기도 하고, 또 비행기 날개가 더 구부러진 효과, 더 많이 양력을 발생하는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플랩을 저희가 고양력 장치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플랩을 폈을 때는 초록색 속도계 범위에서 비행하시면 되고, 이 플랩을 내렸을 때는 하얀색 범위 이내에서 속도를 유지하셔야 되는 겁니다. 물론 플랩을 내렸을 때가 우리가 더 적은 속도로 비행기 주행을 해도 비행기가 날아가는 힘을 아직도 갖고 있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거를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착륙하는 방법입니다. 착륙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착륙이라는 것은 이륙 자세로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륙할 때도 우리가 일정 속도 이상이 되면은 기수를 들어줘 가지고 항공기 앞쪽 기수부터 공중에 뜨고, 그 다음에 main landing gear가 있는 쪽이 공중에 뜨면 이제 비행기가 통째로 이제 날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반대로 착륙할 때는 활주로에 접근을 하면서 기수를 들어서 그 밑에 떨어지는 그 속도, 그러니까 강하 속도를 점점점 줄여줘서 거의 활주로에 사뿐히 내려앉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하시는 것이 착륙이 되겠는데, 저희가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활주로 끝을 통과할 때 50피트 정도가 가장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50피트에서부터 계속 비행기가 떨어지겠죠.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그 저희는 침하량이라고 하는데, 침하량을 조금씩 줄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30피트에서 침하량을 반으로 줄여준다고 생각하시고, 20피트에서 그 반으로 주는데 또 그 절반으로 줄여주고, 그렇게 해서 끊어주는 겁니다. 계단을 내려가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10피트를 또 반으로 쪼개서 5피트, 그리고 2.5피트 쪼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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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이렇게 비행기가 떨어지는 힘을 줄여주면서 거의 활주로에 닿기 직전에는 거의 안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잡아주시는 게 중요한데, 그렇다고 또 활주로에 안 닿고 너무 오래 가면 그것도 활주거리가 길어져서 좀 위험해질 수 있죠. 그래서 그 중간에 적당한 선을 찾으시는 게 좋은 착륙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영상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사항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숙지하신 후에 다음 영상을 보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캡틴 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nce we reach altitude, you're going to start turning left 90 degrees toward a 122-degree heading. Okay, we're in the pattern.
And this I promise from my heart. I could love you.